이 말씀 하나 붙잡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. 하나님 내게 무한 긍정이시다. 비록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끌려가게 했다 할지라도요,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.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 생각하는 게 달라요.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요, 하나님의 긍휼을 발견하셔야 돼요. 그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다윗의 고백이 있죠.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. 그러니까 몸과 목숨이 경각에 달렸을 때 다윗이 인구조사하고 나서 마음의 양심에 찔렸을 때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보면 선견자 갓이 와서 하는 말이에요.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선택권을 줬다. 왕의 땅에 기근이 칠 년 동안 임할까? 왕의 원수로부터 석 달 동안 쫓겨다니겠느냐? 이건 아마 사울 때 이십 년 동안 겪어가지고 다윗이 지긋지긋했을 거예요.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돌게 하겠느냐? 이럴 때 다윗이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하고 세 번째를 선택합니다. 하나님의 손이요, 무섭지만 긍휼도 많다는 걸 아셔야 돼요. 사람이 아무리 긍휼을 베푼다고 한들 하나님의 사랑에 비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요, 포악한 자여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자랑하는가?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. 시편 오십이 편 일 절 말씀인데요. 이 말씀 붙잡았으면 좋겠어요.